나이키, 아디다스? 하나, 둘, 셋!
나이키. 보단 아디다스.
지금 며칠인지 동시에 말하는 거예요. 다 며칠 사귀었는지.
밸런스 게임 아닌가요?
밸런스 게임 맞는데 하나, 둘, 셋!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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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어디 어디
Hello! Can, can I have interview?
Yeah.
여러분 안녕하세요. Hello! Oh, where are you from?
Wow.
어디? 괌! 오, 괌. 나도 가봤어. 멘트를 잠깐만, 잠깐만. 너무 갑자기야!
Are you nervous? I'm nervous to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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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not nervous. Okay, please introduce yourself.
Hi, my name is Tony Atara from Guam.
Oh, yeah!
You can see everybody here. We're on a senior trip.
Yeah, everybody here!
We're on a senior trip enjoying Seoul. What is it called?
오!
One more time, ready? That's it, baby.
<laughs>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Yeah.
Please introduce, introduce your shoes.
My shoe. Oh, I have Hokas.
Yes, shoes. Uh-huh.
Yeah.
호카, 호카?
Oh, you, yeah.
I have it.
I can run.
Yeah, yes, I have it. Yeah, run, run, run.
I can run plenty. Whether we have Air Force One, Air Force,
오, 에어포스. 오, 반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Converse.
Why are you wearing these shoes?
I wear these shoes because I have a heel spur and it's very good for my feet.
어, 어, 어? Can you speak Korean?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Only that, yeah.
No, another, another one.
How do you say I love you?
아, 아, oh, you're a couple.
Who cares? Joke, joke, only, only joke.
아, yes, yes. 오늘은 이렇게 인사동에 왔습니다. 딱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우리나라의 것들을 보존을 잘 시킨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에스 이십오도 한글로 돼 있어요. 피디님 보셨어요, 이런 거?
형님 일 화 촬영 당시에 오트리 사고 싶다고 하셨는데.
<laughs> 맞아요. 이 신발 소개 좀 해드릴게요. 이 신발은요, 리복 C 팔십오. 봐봐요. 이쁘죠? 이런 디자인이라서 되게 깔끔하고 기본템으로 연출하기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발이 되게 편해요. 사이즈는 정 사이즈보다 오 사이즈 줄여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어, 한복 너무 예쁘세요, 두 분. 똑같은 한복이신 거예요?
아니요, 좀 달라, 달라.
외국인? 어, 아, 일본.
일본에서 왔어요. 아, 오사카에서 왔어요.
어, 오사카. 야! <laughs> 今どこに行ってますか?
아, 경복궁 가려고요.
경복궁. 아우, 경복궁. 진짜 잘한다.
한국에서 일 년 살았어요.
아, 靴紹介お願いします。
굿즈 쇼카 무지, 무지르시 알아요?
무즈르시?
무지, 무지.
무지?
무지.
무신사?
靴は
靴マリメアディダス。
아디다스. 아, 아, 今日 어, 신발 靴 저 신발 신다가 일본어로 뭐였지? 신발 신다가 뭐였죠?
아, 靴履きます.
아, 아, 신발 신는 이유가 뭐예요?
아, 너무 편해서 여기저기 걷고 가니까 운동화를 선택했어요.
편해서? 어. どんなブランド好きですか?
나이키, とか 컨버스.
나이키? 컨버스, 뉴발란스.
뉴발란스.
어, 日本ファッションと韓国ファッションと何が違いますか？
わからない。この短い。
あ、短い。짧은 짧은 옷. 短い。
아, 어제도 얘기했어요.
아, はい、今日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
はい。
곰인형 하면 생각나는 캐릭터.
곰인형 하면 생각나는 건 코카. 하리보 전시 입장 티켓 지참 시 브랜드 매장 십 퍼센트 할인. 안에 들어가면 어떤 게 주로 있을까요?
하리보 세상에 오신 느낌으로 즐겁게 그냥 놀아주시면 되고.
뭐야, 두 명 중에 이 등 했네.
사진 찍으시고
<laughs> 전문가네.
하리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아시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리보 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와, 어, 너무 예쁘다.
하리보리안의 방인데 읽어보시면 네.
우와.
되겠지만 하리보리안 덕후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하리보 매니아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방이에요.
아, 하리보 매니아들의 방.
어, 하리보,
저는 매니아까지는 아닌가 봅니다. 이렇게 깔끔하지 않아요.
네, 이런 데 좀 이따가 누워보시고.
이야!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네.
이렇게 세팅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어, 요거 준비하는데 제가 이 년 걸렸고, 회사를 설득하는데 오 년 걸려서 칠 년 동안 준비를 한 것, 이제 했는데 이제
이 년? 아, 와, 여기 진짜 색감이 빨주노초 파남보 너무 예쁘다. 우와.
이것은 야생 동물 젤리 보호구역인데요.
우와. 네. 젤리 보호구역도 있어요?
하리보에 있는, 네, 하리보에 있는 모든 젤리들이 사는 동네예요. 정글인데 하리보 세계에서 어떤 식으로 하루가 시작되는지 보시고 좀 이따가 저녁이 되면 사건이 벌어지거든요.
음.
네.
어떤 사건이 벌어지나요?
네, 뭐 스포, 스포지만은 살짝 말씀드리면은
어, 근데 여기 좋다, 진짜.
이런 것들은 이제 석고판으로 만든 다음에 곰돌이의 이름이 있어요.
네.
이거든요. 조각가신데 종이 안에 들어갔다 보면 이제 전쟁이 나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뭐죠?
어머.
총이죠. 총을 만들려면 쇠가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당시에는 모든 어린이들의 꿈이 뭐였냐면은 애기 때리고 있는 건 아니겠죠? 잠시만요.
또시 또시.
이거 입고 다니면 하리보 직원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 좀 한가하신가 봐요, 지금은?
네, 조금 한가한 편이긴 해요.
저 근데 저 지금 하리보 직원 같지 않나요?
완전 딱이에요.
<laughs> 저 일일 컨텐츠 한번 할까요? <laughs> 필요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오늘 패션은 어떠한 느낌인 건가요?
검은 바지에 그 흰 티에 흰 바탕에 하리보 딱 마크 있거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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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신발로 살짝 포인트 줬어요.
그 오늘 신은 신발 좀 소개해 주세요.
저는 이 캐치볼 블루인데 무 엑스엑스 블루긴 한데 이게 사이즈가 이백칠십오라서 지금 남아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무신사? 아, 평소에 좀 좋아하는 신발이세요?
네, 편하게 신으려고 자주 신어요.
네. 그러면 뭐 소개팅을 한다던가 데이트를 한다던가 뭐 사적인 약속을 나가실 때는 어떠한 신발을 좀 신으세요?
그때는 더비 슈즈를 좀 많이 애용하긴 해요.
되게 오랫동안 근무하셨죠?
아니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쯤에 이제 한 달치 월급이 들어옵니다.
이 동네에서 추천하는 핫플이나 맛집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오레노 라멘이라고 있거든요.
오레노 라멘.
딱 한국인들이 좋아할 맛이거든요.
어, 나에게 하리보란?
거의 강추드릴게요. 제가 정말 집돌이고 밖에 안 나가는데 <laughs> 되게 외향적으로 변해가는 것 같아요.
진짜요? 어,
덕분에 좋은 경험 많이 하고 갑니다. 일일 일 하리보 하세요.
아, 저는 지금 하리보 전시회에서 일하, 일한 지 벌써 한 달 된 알바생 이혜성이라고 합니다.
장점과 단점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사실 좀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을 네, 너무 솔직해요.
솔직해요? 솔직히? 솔직히?
영어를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해서 되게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오늘 신은 신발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저는 지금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 라인을 신고 있고 개인적으로 저는 착화감을 상당히 중시하고 있어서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이 저한테는 좀 잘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어, 평상시에 나이키를 좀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네, 나이키 상당히 좋아해서 위아래를 항상 나이키로 입는 경우가 많고 <laughs> 나이키 항상 신제품을 넉넉하게 많이 풀어주세요.
그러면은 나이키에게 한마디. 네. <laughs>
요즘 아디다스에서 나오는 클래식한 라인이지만 살짝 스트리트한 느낌이 나는 포럼 로우도 많이 신는 것 같고요. 이렇게 에어맥스도 좋아하지만 사실 코르테즈가 일반적으로 클래식하게 신기엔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인사동 수제비에서 항아리 수제비랑 들깨 수제비 먹었습니다. 여기 열시꽃 알아요? Hello. Hello. I'm fine. And you? Good. Have a nice day. <laughs> 여기는 바로 그 여기는 인사동 쌈짓길이에요. 아, 이것저것 많이 팔구나. 탕후루도 파네. 머랭쿠키. 어, 머랭쿠키 맛있겠다. 와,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가득하네. 피디님 단 거 안 땡기세요? 약간 수제화 이런 것도 많이 파는 것 같고. 확실히 테마파크다 보니까 다 있네. 여기서 그냥 다 할 수 있겠네. 이건 뭐지 여기? 고체 향수. 오, 고체 향수 한번 발라볼까? 향기 진짜 좋아요. 해봐도 돼요?
헉, 향기 너무 좋아. 보습이 필요한 큐티클 이런 데도 좋은가 봐요. 직접 만드신 거예요? 와, 진짜 너무 좋다, 향기. 아, 깜짝이야. <laughs> 향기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향기 너무 좋아요. 어, 안녕하세요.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예쁜 커플분을 모셔봤어요. 한 분씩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저는 지금 취준생이고 스물여섯 살 정우영이라고.
아, 아, 안녕하세요. 네, 그 여자친구분은요?
아, 저는 대학생 스물세 살 박유진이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 뭐 하실 예정이셨어요? 여기서?
오늘 지금 저기 안녕 인사동 엘피 카페 거기 가려고 했었어요.
네. 제가 하리보 전시회장을 갔다 왔는데 한번 다녀와 보세요.
네. 어, 괜찮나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어,
이십 대 분들은 사진 찍기 좋고 어린애들은 놀기 좋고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십 대들은 또 알잖아요. 사진 알죠? 가서 예쁜 사진 좀 찍어주세요.
그죠.
남자친구분이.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쉽지 않네요.
<laughs> 네. 열심히 노력하세요.
네.
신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오늘 또 두 분 커플템이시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신은 신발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 신발이 좀 다른 신발에 비해 가볍고 걷기 좀 편하더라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저희 모델명은 잘 모르는데 어떡하죠?
아, 모델명 몰라도 자, 우리가 찾아줍니다. 그럼 제가 또 커플분들이니까 밸런스 게임 하나 갈게요. 지금 며칠인지 동시에 말하는 거예요. 다 며칠 사귀었는지.
밸런스 게임 아닌가요?
밸런스 게임 맞는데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네네.
자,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사백이십칠.
<laughs> 원래 일 년 넘으면 요래요. 다 그렇습니다.
제가 말이 좀 느려요, 원래.
아, 확실합니까?
네.
알겠습니다.
생각은 이렇게 빨리 되는데.
네, 하나 더 갈게요. 나이키, 아디다스. 하나, 둘, 셋!
나이키. 보단 아디다스.
아, 늦었어, 늦었어. 자, 그럼 하나 더 갈게요. 컨버스, 뉴발란스. 하나, 둘, 셋!
뉴발란스.
<laughs> 그래서, 나 그래서 뉴발란스 한 거예요. 그럼 이제 오늘은 이제 인사동으로 이렇게 오셨고, 평상시에 데이트하실 때 두 분 어디서 좀 데이트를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평상시에는 저희 혜화 쪽 많이 가는 것 같아요.
혜화.
연극을 좀. 네.
아, 그 두 분 최근에 본 연극 말하, 말하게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말씀해 주시면 돼요. 자, 빵꾸 없습니다. 최근에 본 연극. 하나, 둘, 셋!
피에스 파트너.
대박이다. 삼 층, 삼 층 어때요, 피디님? 네. 근데 우리, 우리는 지금 데이트가 아니라. 어머, 안녕하세요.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또 예쁘고 잘생긴 커플분을 만나봤어요.
예, 커플이 아니에요. 에, 그, 그, 왜, 왜?
어, 커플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친구예요.
단 한 번도 사실을 느낀 적이 있어요? 한 번도 없어요?
없어요.
전혀, 전혀?
네, 없어요, 없어요.
아, 어떡해?
Okay, hello.
Hello.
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Okay, please introduce yourself.
We are from Russia. We are it's our first traveling in, in the Korea.
Russia?
It's our actually this very very unusual place for us, and we are very enjoying and uh,
Oh.
Yes.
Oh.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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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Yes.
Very, very happy.
to be to stay here.
Uh, how are you feeling in Insadong?
Yes.
Ah.
Ah, uh, we are feeling the best of the best actually. <laughs>
Ah, best of best. Please introduce your shoes.
It's just like sneakers and uh, just like a bit fun colors, <laughs> something like brand like you see, <laughs> but it's good.
Uh? Good.
Yes.
Introduce your, your shoes.
Comfortable and uh, uh, with uh, every uh, uh, clothes uh, like fit,
It's just good fit with everything.
Uh, <laughs>
Yes.
Uni- universal.
okay. Uh, what shoes do you wear on a date?
Ah, on a date, actually, it's uh, as as a rule, it's high heel.
Mm.
<laughs>
High heel. Okay. What is your favorite shoe brand?
Actually, it also depends on the kind of the shoes.
Mm.
Uh, as for heels, it's something like uh, Louboutin, uh, Christian Louboutin, uh, Jimmy Choo.
Mm. Mm.
Simple uh, Zara maybe.
Zara?
Yes, uh, because uh, it's unusual design uh, and uh, uh, cheaper, and you <laughs> yeah, and you can buy uh, everything what you want uh, and uh, change uh, every day.
Oh. Mm. Cheaper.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두 분 다 키가 엄청 크셔가지고 눈에 확 띄었어요. 와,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스물두 살 대학생입니다.
<laughs> 아, 대학생! 오케이.
저는 스물세 살 대학교 대학생입니다. 모델 지망생이고요.
네.
모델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저는 백팔십일이고 네, 저는 칠십오입니다.
옷 백팔십일이라고요? 우와! 그래서 어떤 옷을 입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상당히 미인이시네요.
아, 훨씬, 훨씬, 훨씬 미인이신 분들이 너무 감사합니다. 신은 신발에 대해서 소개 짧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이거 뭐더라? 이거
어, 너무 예쁘다. 컨버스 아니에요?
컨버스 올스타입니다.
컨버스 올스타.
네, 가격은 까먹었지만
오. <laughs>
이거는 뉴발란스 몇 번이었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에이비씨 마트에서.
어, 에이비씨 마트에서.
또 에이비씨예요.
아, 둘 다 에이비씨예요? <laughs> 그럼 평상시에 좀 즐겨 신는 신발이세요?
저는 원래 조금 나이키 쪽을 많이 신어요. 나이키 운동화.
아, 나이키 운동화.
네.
나이키가 좋으세요? 아디다스가 좋으세요?
나이키가.
친구는요?
저는 네, 저도 이거 러닝화여가지고 헬스장 바로 갈 수 있는 운동화 많이 신고 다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다면 어떤 브랜드를 좀 좋아하십니까?
전 뉴발란스 좋아합니다.
뉴발란스! 뉴발란스 나이키!
뉴발란스 좋아합니다.
<laughs> 뉴발란스 광고주님들 보고 계시죠? 여기 모델이 있습니다.
나이키, 나이키.
<laughs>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광고주님은 여기요. 어, 그 요즘 유행하는 신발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애초에 신발에 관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저는 근데.
아.
와, 이렇게 신발임당이 오늘 하루 끝났습니다.
오늘 가장 기억에 남았던 신발.
신발? 저 사람이 기억에 남아가지고 가장 마지막에 본 사람들이 기억이 가장 많이 남아요. 어, 오늘 상관이 아! 예뻐요. 아리가또. 신발은 카와이한 일본 분의 나이키 에어포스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기억에 남는 사람 있어요. 그 러시아 분들 신발 나이키 건데 되게 special한 음, 신발이었어요. 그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네, 여러분 신발에 대한 정보를 더더욱 알고 싶다면 신발임당 구독해주시고요. 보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부탁드려요. 안녕!